안녕하세요. 한숲교회 선교부입니다. 여태까지 저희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영상 또는 아니면 기도문으로 페이지에다 올렸는데 어떻게 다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우리가 이제 내년 1월 3일까지 2주에 걸쳐서 선교 헌금에 대해서 작정을 하고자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다 보시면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을 텐데 만약에 다 준비가 안 되셨다면은 다시 한번 영상들을 봐주시면서 내년에 후원하실 선교사님들을 작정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상황에 따라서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. 김한영 선교사님이라든가 권기태 선교사님, 그다음에 마칸 선교사님 같은 경우는 한숲기도 밴드에 그 기도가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한번 같이 보시면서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올 한 해 동안 정말 어려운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후원을 하시고 기도를 해주셔서 한 해 동안 3,600만 원 정도의 선교 헌금을 저희 한숲교회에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다가오는 내년도 쉽지 않은 한 해가 되긴 하겠지만 또 더불어 또 선교사님들에게도 굉장히 힘든 시간이기에 우리가 이런 헌금과 또 기도로 이 선교 사역에 같이 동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선교 헌금 작정하는 방법은 뭐 예전 같으면 교회에서 이제 작정서를 다 받으셔서 하셨으면 됐을 텐데 올해는 모든 게 비대면으로 되는 바람에 한숲지기님들께서 선교 헌금 작정서를 같이 건네주실 텐데 그때 그 작정서를 작성하셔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카톡으로 전화 이항익입니다. 전화 아니면은 김태형 목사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나중에 다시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. 그 링크에서 직접 웹에서 작성하셔가지고 제출을 해주셔도 됩니다. 올 한 해 동안 선교지에서의 많은 기도 편지들을 받으면서 올해만큼이나 그 마음이 무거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것이 어려운 나라일수록 더 쉽게 해결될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요. 물론 내년도 굉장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같이 기도로 그리고 물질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위로하며 같이 동참하는 한숲 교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많은 기도 그리고 많은 작정 바랍니다.